16장 고라의 반역은 사실 제사장과 레위지파 사이의 갈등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레위지파 고핫 가문에서 모세와 아론이 태어났지요. 하나님은 이들을 택하셔서 각각 백성의 지도자와 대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의 직계자손을 대대로 제사장으로 구별하셨습니다. 여러분, 레위지파 중에 아론의 후손이 제사장이지 레위인이라고 다 제사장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은 고핫 가문의 레위인이었던 고라가 이 일에 불만을 품은 것입니다. 아니, 왜 친척 모세와 아론만 특별해? 하나님이 우리 레위인들을 다 특별히 구분하신 거잖아. 왜 아론과 그 아들들만 성막으로 들어가 성물을 보고 만질 수 있는 거야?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잖아. 그렇게 시작한 것이 고라의 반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18장에 이르기까지 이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직무와 그들이 받을 몫은 엄연히 다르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 직무를 하지만 그들이 특별한 자여서 제사장 직분을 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저 선물로 그 제사장 직분을 주신 것이다. 이것이 7절 말씀입니다. 너, 아론이죠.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 직분을 지켜 삼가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우리가 다른 레위인들보다 우위에 있는 자들이야. 우리는 더 특별한 자들이야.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뛰어나거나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우리를 돕는 레위인들은 어떠한 자들인가, 이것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알려주셔요. 제사장들에게 너희를 돕는 레위인들도 내가 너희에게 주는 선물과 같은 자들이다. 그것이 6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이 막 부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들을 돕도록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을 지휘하기는 하지만 그들을 존중하고 감사히 여겨야 마땅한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가지고 고라의 반역 사건을 한번 되짚어 봅시다. 저는 충분히 추측이 된다고 여겨집니다. 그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세우고 제사를 드리는 일을 10년, 20년 했을 텐데 제사장들이 어느새 레위인들을 너무 하대하는 겁니다. 자신들을 돕고 섬기도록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레위인들인데 그러면 감사하고 존중해야 하는 것이었는데 소수이자 한 가정인 제사장들이 자신들이 특별한 사람인 줄 알고 레위인들 앞에서 무례히 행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본 레위인들이 반역을 한 것이고 많은 회중들이 그에 동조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충분히 추측해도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재차 말씀을 주신 거죠. 레위인 그들은 나 여호와가 너희 제사장들에게 준 선물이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다니는 일터, 그리고 학교, 심지어는 속해 있는 교회와 가정도 어디에서나 우리 윗사람도 있고 아랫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이 모인 곳에는 조직과 체계가 당연히 생기게 마련이지요. 그 조직 안에서 믿는 성도가 가져야 할 바른 태도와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윗사람은 그 직책과 지위만으로 그것으로도 내가 존중하고 배려해야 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이 보이더라도 험담하고 깎아내리려는 시도를 수시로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받으실 만한 모습이 아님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내가 윗사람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내 아랫사람은 나보다 열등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라고 보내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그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입니다. 만약에 내가 배려하고 존중을 해도 너무 말이 안 되게 군다. 그러면 다 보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이에요. 이것을 믿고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은 그에 맞는 무거운 책임이 있다고 하십니다. 1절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즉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은 책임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요, 높아질수록 그 이름이 알려질수록 그것은 복이 아닌 무거운 사명이고 더욱더 엄중한 심판이 뒤따르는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신다. 그러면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위한 기도를 해야 합니다. 부러워하고 시기할 것만 아닙니다. 하나님, 저분이 엄중한 사명과 심판을 받아야 할 자리에 가는데 무너지거나 넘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서로가 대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재앙을 당하지 않고 평안하게 살 것이라 하셔요. 4절 5절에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훗날 레위인들은 가나안 땅에서 각 지파별 거주지로 흩어져서 그곳에 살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지도할 영적 인도자의 책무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만 했었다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섰을 것이었어요. 그러나 구약의 역사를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타락함으로 무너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사는 목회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이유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다고 싶은 거예요. 목회자들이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잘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18장은 8절 이후로는 제사장들이 받을 몫이 무엇인지, 레위인들이 받을 몫이 무엇인지가 기록이 됩니다. 그들은 백성에 올려드린 제물 중에서 자신들의 몫을 받아 생활했습니다. 또한 백성들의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했습니다. 레위인들 그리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 즉 하나님이 친히 먹이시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훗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땅을 받지 않게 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십일조로 레위인들은 충분히 생활할 수 있도록 하셨으니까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레위인들도 그들이 받은 십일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약 역사를 보면서 안타까운 것이 이 말씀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훗날 사사기만 봐도 레위인들은 가난하였어요. 그래서 자신들의 본분인 말씀을 가르치고 백성을 인도하는 일에 충실하지 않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돈벌이 되는 일이라면 레위인이었는데도 한 가정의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취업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읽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민수기 18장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 18장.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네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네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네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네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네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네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 지 한 달 이후에 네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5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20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네게 돌릴지니 훈돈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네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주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